KKMD 팔백육십삼 화 일본 반응 육십 조 캐나다 잠수함 사업 최종 후보에 오른 한국과 독일. 일본은 잠수함에서마저 한국에 뒤지고 있나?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캐나다 차기 잠수함 수주전에서 대한민국과 독일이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등을 물리치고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루비급을 개량한 아메티스트급을 제안한 프랑스와 에이이십육, 일명 블랙킹에급을 제안한 스웨덴은 떨어지고 이일이 씨디형을 제시한 독일 티케이엠에스와 케이에스에스 쓰리 도산 안창호급을 제안한 대한민국 한화오션이 최종 후보에 오른 것이죠. 소류급, 타이게이급 등 세계적으로 이름난 재래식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는 일본은 스스로 입찰을 포기했고요. 전통적으로 육군은 대한민국이 강하지만 해군과 공군은 일본이 더 강하다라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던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에게 이번 소식은 꽤나 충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호주의 모가미급 호위함을 열한 척 구조 원 규모로 수출하게 되었다는 소식에 기뻐하고 있던 일본 네티즌들이었지만 기쁨도 잠시, 무려 육십 조에 달하는 캐나다 차기 잠수함 사업에 일본은 처음부터 불참을 선언했을 뿐 아니라 대한민국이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일제히 무엇이 문제인가 라며 스스로 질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군사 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지에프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엔 뉴스를 인용한 게시글을 통해 캐나다 차기 잠수함 수주전에서 한국과 독일이 최종 후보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했고, 여기에 일본 네티즌들이 많은 댓글을 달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항공만능론 지에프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게시한 내용을 번역해본 뒤 해당 게시글에 달려있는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을 정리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만능론 지에프 기사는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캐나다는 잠수함 열두 척을 조달하기 위해 약 육백억 캐나다 달러, 한화 육십사조 원을 투자할 것으로 예상된다. 원래 프랑스, 독일, 스페인, 스웨덴, 대한민국, 일본이 경쟁할 것으로 전망되었지만 주 캐나다 일본 대사관은 입찰에 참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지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캐나다 정부는 잠수함 조달 최종 후보를 독일과 대한민국으로 좁혔다고 발표했다. 빌 블레어 캐나다 국방부 장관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최대 열두 척의 재래식 통상 동력형 잠수함 조달 절차를 공식 개시했다고 말하며 가을에 정식으로 정보 제공 요청서 알에프아이를 발행하겠다고 선언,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알에프아이가 발행되었다. 캐나다 해군의 주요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다. 일. 어뢰 대함미사일, 지상공격용 장거리 잠대지 무기를 탑재할 것. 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이 체결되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본함 인도가 가능할 것. 삼. 해외에서 건조한 완제품일 것. 사. 지원, 훈련, 인프라 분야에서 캐나다 기업의 참여 및 기술 이전 등을 보장할 것. 당초 잠재적 경쟁자는 프랑스, 독일, 스페인, 스웨덴, 대한민국, 일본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주 캐나다 일본 대사관은 이미 불참 의사를 밝힌 상태였다. 한국의 현대중공업은 엘쓰리 해리스와 한화오션은 밥콕과 손을 잡고 캐나다 잠수함 사업 입찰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한국 방산업체 삼 사 대표들이 오타와를 방문하여 캐나다 정부에 잠수함, 장갑차, 자주포, 다연장 로켓 시스템 등 이백억 캐나다 달러가 넘는 방산 장비 패키지를 제안했다. 잠수함 분야에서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공동 제안서를 내면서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는 서로 경쟁 관계였던 대한민국 조선사 두 곳이 캐나다 입찰에서 손을 잡았다며 트럼프 등장 이후 미국산 시스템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잠수함 전투관리 체계가 미국제가 아니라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도했다. 그동안 침묵을 지켜온 독일도 지난 유월 캐나다가 유럽 재군비 계획에 정식으로 참여하게 된다면 유럽으로부터 잠수함을 조달하는 편이 유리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 티케이엠에스는 독일 해군 및 노르웨이 해군이 채택한 이일이 씨디형 잠수함을 캐나다도 공동 조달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할 것으로 예상된다.
스페인의 나반티아 역시 캐나다가 에스 팔십을 도입하겠다면 스페인 정부와 해군 그리고 나반티아가 이를 지원할 의지가 있다면서 이천삼십삼 년까지 일 번함을 인도하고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캐나다 해군 잠수함 승조원을 스페인 해군에 받아들여 교육 및 훈련시킬 수 있게 만들 뿐만 아니라 캐나다 산업계에 최대한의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제안했다. 그러나 캐나다 정부는 며칠 전인 팔월 이십칠일 차기 잠수함 조달 사업 입찰 후보를 한국과 독일로 압축했다고 발표했던 것이다. 최종 후보를 한국과 독일 두 나라로 압축했다는 이 발표는 카니 총리가 티케이엠에스 조선소를 시찰한 직후 나왔고, 그는 공정하고 투명한 경쟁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가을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한화오션 조선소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같은 날 한화오션도 우리와 티케이엠에스가 캐나다 차기 잠수함 수주전 결승 티켓을 따냈다고 발표했다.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는 한국과 독일의 경쟁이 치열하다고 언급하며 독일 메르츠 총리가 독일, 노르웨이 잠수함 공동조달 사업에 캐나다를 끌어들이려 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씨비씨는 스페인과 스웨덴도 정보 제공 요청서 알에프아이에는 응했으나 요구 조건에 따른 철저한 평가 과정에서 배제됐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한국과 독일 중에서 최종 승자가 결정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지금까지 일본 군사 전문 블로그 항공만능론 지에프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보도한 내용을 번역해 보았습니다. 미리 말씀드렸던 대로 이 게시글에 달려있는 일본 밀리터리 매니아들의 댓글을 정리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이 캐나다 차기 잠수함 사업에서 발을 뺀 이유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자체 분석인데요. 크게 보면 생산 능력의 한계와 정책적, 군사적 제약 두 가지를 지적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은 매년 잠수함을 한 척씩 건조하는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어 대량 수출 물량을 소화할 생산 능력이 부족하고 해외 수출을 위해 생산 라인을 증설하는 경우 수주가 끊겼을 때 잉여 인력과 설비가 발생하게 되어 위험하다는 지적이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수 의견에 대해 장사가 안 될 경우를 미리 걱정해 도전해보지도 않는 것은 비겁한 변명에 불과하다는 소수 의견도 보입니다. 일본 중공업계의 미래를 위한 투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는 의견도 보이고요.
여기 더해 일본 해상자위대는 잠수함을 전략급 무기로 간주하여 케이에스에스 쓰리에 대응 가능한 타이게이급 같은 최신형 잠수함은 해외로 수출하지 않으려는 정책 군사적 분위기가 전통적으로 존재한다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이런 해상자위대의 분위기라면 일본이 해외로 수출할 수 있는 잠수함은 한 세대 거슬러 올라가는 소류급뿐인데 한국의 케이에스에스 쓰리나 독일의 이일이 씨디급에 비해 이미 경쟁력이 확연하게 떨어진다는 평가입니다. 대한민국이 내놓은 케이에스에스 쓰리 도산 안창호급과 일본 최신형 잠수함 타이게이급을 비교한 내용도 흥미롭습니다. 한국의 케이에스에스 쓰리는 수직 발사관 브이엘에스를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 운용이 가능한 데 비해 일본은 최신형 잠수함 타이게이급에도 수직 발사관 브이엘에스를 탑재하지 않고 있어 약점이라는 의견도 보이고, 그래도 잠수함의 기본 성능은 아직 일본 쪽이 더 우세하다는 의견도 보입니다. 특히 일본 네티즌 댓글 중에는 일본의 유명 인터넷 기반 잡지 웨지 온라인 이천이십삼 년 유월분을 인용해 과거 해상자위대 고위급 인사가 한국은 잠수함을 운용할 능력도 없고 건조도 불가능하다고 섣불리 판단했던 일화를 언급하는 것도 보입니다. 과거 해상자위대 고위급 인사의 판단이 무색하게 오늘날 대한민국은 한국형 공격 잠수함 케이에스에스 쓰리를 독자적으로 설계, 생산 및 운용은 물론 해외 수출까지 시도하고 있다며 한국을 얕잡아보다 역전당했다는 반성적 시각을 그대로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다는 점에서 꽤 인상적이었던 댓글입니다. 물론 이런 자기 반성적 주장에 대해 자동차, 선박, 소재 등을 팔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 굳이 한국처럼 무기 수출에 목매야 할 필요가 없다는 반론도 보입니다. 로마 제국 후기의 작가 베게티우스가 쓴 군사서적 군사학 개요에 처음 쓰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격언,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 Si vis pacem para bellum. 대한민국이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해외로 무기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KKMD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충분한 국방력을 지니고 있었다면 감히 러시아가 침략할 생각을 하지 못했겠죠. 천구백오십 년 대한민국이 둘로 나뉘어 민족 간의 상잔을 겪어야 했던 이유도 결국에는 평화를 지켜낼 힘이 없었던 데 있습니다. 전쟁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장수가 최고의 장수라는 말도 있죠.
대한민국이 수출하는 방산 제품들은 유사시 대한민국의 우방이 되어줄 나라들을 늘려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자신들의 안보도 위협받는 순망치한인 상황의 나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주는 벽은 더 크고 튼튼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